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잠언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잠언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미련한 자는 어미를 업신여기느니라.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무너지고 지략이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위로 향한 생명길로 말미암음으로 그 아래에 있는 스올을 떠나게 되느니라. 악한 꾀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선한 말은 정결하니라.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눈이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바-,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어제 본문과 동일하게 의인과 악인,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의 대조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서 지혜 있는 자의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미련한 자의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게 한다는 말씀을 다룬 것 같이 십팔 절 말씀에서도 다시 한번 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련한 자는 분을 쉽게 내는 자이고 다툼을 일으키지만 노하기를 더디하는 지혜로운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분을 쉽게 낸다는 것은 자신의 마음을 통제하지 않고 자기 속에 나오는 대로 다른 사람에게 여과 없이 내뱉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자기 속에 있는 그대로 남에게 거침없이 이야기하고 화를 내는 사람의 성격이 단순하고 솔직해서 좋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이런 성격은 솔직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과 내면이 다듬어지지 않은 교만한 자임을 보여줍니다.
상대방의 감정보다 자신의 감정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상대방을 향해 자신의 분노를 여과 없이 쏟아냅니다. 상대방을 전혀 존중하지 않는 행동입니다. 반면 그리스도인들은 결코 내 마음속에 있는 생각이나 기분대로 말하거나 화를 내지 않습니다. 자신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알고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는 어떠한 선을 행할 수도 없는 자임을 알기에 더욱 겸손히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주님의 긍휼을 구하는 자입니다. 이러한 긍휼의 눈으로 다른 사람을 바라보게 되면 그에 대한 시각도 달라지게 됩니다. 자신의 감정과 기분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당장 분노를 터뜨리기보다 노하기를 더디함으로 시비를 그치게 만듭니다. 이십팔 절의 말씀과 같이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는 자입니다. 어떻게 말해야 상대방의 분노를 누그러뜨리고 시비를 그치게 만드는지를 깊이 생각하여 조심스럽게 말하는 자입니다. 또한 이십삼 절의 말씀과 같이 때에 맞는 말이 무엇인지를 고민하고 상황에 따른 적절한 대답을 하여 상대방을 기쁘게 만듭니다. 물론 이런 때에 맞는 말을 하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도 동일한 더러운 부분이 있고 분노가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내 마음을 다스리고 통제할 때에는 상대방의 분노를 잠재우고 오히려 그를 기쁘게 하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시편 삼십구 편 일 절 말씀에서 다윗은 내가 말하기를 나의 행위를 조심하여 내 혀로 범죄하지 아니하리니 악인이 내 앞에 있을 때에 내가 내 입에 재갈을 먹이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삼 장 삼 절 말씀에서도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으며, 에베소서 사 장 이십구 절 말씀에서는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우리는 악인들과 같이 순간적으로 터져나오는 감정을 분출하기 위하여 입술을 무분별하게 사용하는 자가 아니라 먼저 입에 재갈을 물리고 말하기 전에 먼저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어떻게 말하는 것이 지금 상황에 가장 적절한 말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이 말을 듣는 자에게 은혜를 끼치는, 덕을 세우는 말을 하는 것인, 것일까? 상대방의 분노를 누그러뜨리고 그에게 기쁨을 줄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이야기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렇게 자신의 감정을 앞세우기보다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고 존중하는 자의 선한 말은 정결하다고 이십육 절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반면 악인의 입은 악을 쏟아냅니다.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온갖 구정물 같은 생각과 감정을 마구 뿜어냅니다. 상대방을 위해 입에 재갈을 물리거나 상대방의 기분이나 감정은 아랑곳하지 않은 채 내 마음이 나쁘니, 내 마음이 기분 나쁘니 자기 할 말만 쏟아내는 것이죠. 이십육 절에 악한 꾀는 의인의 정결함과는 거리가 멉니다. 상대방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자신의 뜻에 맞추기 위해 자신의 경험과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상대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유익을 위해 하는 말이죠. 하나님께서 이러한 자를 미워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이십오 절의 말씀과 같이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시며 이십칠 절에 이익을 탐하는 자의 집을 해롭게 만드십니다. 이십 절 말씀에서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미련한 자는 어미를 업신여기느니라고 말씀하고 <laughs> 있습니다. 참으로 지혜로운 자는 자신이 어떤 자임을 분명히 아는 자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알기 때문에, 그리고 교만한 자임을 알기 때문에 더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따릅니다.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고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감으로 아버지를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는 자입니다. 반면 스스로 지혜 있다고 생각하는 미련한 자는 자기가 계획을 세우고 자기가 결정을 내리기 때문에 하나님이 개입할 여지를 전혀 만들지 않습니다. 미련한 아들은 스스로 똑똑하고 지혜롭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미의 말을 업신여기고 무의미하게 생각하는 것이죠. 이십이 절에 의논이 없다는 것은 자기가 모든 것을 다 잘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고 독단적으로 모든 것을 결정하고 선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신의 삶을 충분히 경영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교만한 자의 모습이죠. 그래서 아버지와 어머니의 도움을 구하지 않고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결국 아버지의 뜻을 구하며 순종하는 의인이 가는 길과 자신의 뜻에 따라 교만하게 살아가는 악인의 길이, 악인이 걸어가는 길은 정반대의 길입니다. 십구 절 말씀에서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 울타리 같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는 성품적인 게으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데에 게으른 자를 의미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기보다는 자신의 정욕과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자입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과 같이 미련한 것을 즐겨하는 무지한 자입니다. 자신이 지금 걸어가고 있는 길이 어떤 길인지 알지 못한 채 스스로 자신이 걸어갈 길에 가시 울타리를 만드는 무지한 자입니다. 잘못 선택한 길에서 방황하다가 가시덤불과 같이 스스로 자신을 찌르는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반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을 돌아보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정직하고도 명철한 자의 길은 대로이고 바르게 하는 길을 걷는 것 자입니다. 그들이 가는 그들은 어, 그들의 길은 방해하는 것 없이 평평하게 준비되어진 길을 걷는 자입니다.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위로 향한 생명길로 말미암음으로 그 아래에 있는 스올을 떠나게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죽는 자들의 영역인 지하 세계의 스올을 향하지 않고 생명의 길로 갑니다. 하지만 스스로의 정욕과 탐심으로 가시 울타리를 만든 미련한 자의 마지막은 스올에 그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십오 장의 결론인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의 경계를 듣는 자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에 있느니라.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아멘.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미련한 자는 하나님의 반복되어지는 훈계의 말씀에도 이를 무시하고 자기의 마음대로 살아가는 자입니다. 내가 적당히 지킬 수 있는 기준을 정하고 딱 그 정도만 순종하는 자신이 선택하고 자신이 원하는 말씀만 지키는 자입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의 훈계의 말씀을 달게 받으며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현재 내가 살아가는 것과 정반대라 할지라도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입니다. 내 힘과 능력으로 충분히 지킬 수 있는 말씀만 취사 선택하여 순종하는 자가 아니라 때로는 그 말씀을 행하는 것이 힘들고 부담스럽게 여겨진다 할지라도 내 생각과 내 감정을 억누르고 온전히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더 스스로를 돌아보는 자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의 본문은 계속해서 자신의 감정을 따라 자신의 뜻과 생각을 따라 살아가는 악인과 자신의 믿음 없음을 알기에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때로는 그 경계의 말씀이 어렵더라도 그 말씀에 순종하고자 하는 의인의 모습을 거듭 대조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속한 자입니까? 여기에서 우리의 생명의 경계가 나뉘어집니다. 생명의 길로 갈 것이냐, 아니면 스올의 길로 갈 것이냐. 내 뜻과 내 생각대로 적당히 순종하다가 사망의 길로 이르시겠습니까? 아니면 힘겹고 어려울지라도 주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영원한 생명을 누리시겠습니까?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생명의 길을 걸어 나아가는 온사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거듭 내 감정과 내 생각과 내 뜻대로 살아가는 악인은, 교만한 자는 죽음의 길로 나아가며 경계의 말씀을 무시하지 않고 업신여기지 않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그 훈계의 말씀에 따라 나아가는 자는 생명의 길로 나아간다는 말씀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 생명의 길을 걸어 나아가는 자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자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모든 삶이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온전히 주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자로, 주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어줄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